네, 안녕하세요. 콩챠티입니다. 9월 19일 비트코인 시황 녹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에 FOMC 금리 인하 발표가 있었어요. 드디어 인하가 됐네요. 4년 만에 인하이기도 하고 이제 50포인트 인하가 되면서 4년 만에 인하와 함께 지금 빅 컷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시장에는 어떻게 작용을 했을까? 전 세계가 지금 주목을 했을 거예요. 미장도 그렇고 crypto 시장도 그렇고 인하는 이제 모두가 예상을 했었던 내용이죠. 자, 우선 날봉입니다. 장기평은 탔죠. 새벽에 말아 올려주면서 올라갔죠. 지금 양봉을 더 띄웠어요. 지금 아래 꼬리를 달면서 매수세가 더 들어와서 단평도 올라가고 있고 RSI도 맥디도 지금 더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비트가 주봉이 예뻤어요. 주봉을 보면서 계속 기대를 했던 부분이 단기 이평과 중기 이평이 평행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단 말이죠. 비트의 주봉은 다 기준선 위라고 아직 양의 구간으로 읽어야 한다고 며칠 전에도 시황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봉 다 살아있어요. 지금 양의 구간이에요. 이건 아직 죽었다고 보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지금 이만큼 올라오는 것도 기대를 해볼 수 있었던 거예요. 얘가 여기 처지지 않고 돌려 올려준다면 이것은 단기 이평만 눌리는 풀백이 될 수 있다. 양의 추세에 상승 추세에 단기 이평만 눌리고 딛고 돌아 올려준다면 이건 풀백이 되고 얘를 넘어서는 그런 상방의 힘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미리 시황으로 남겨드렸었어요. 그러면 이제 RSI도 맥디도 다시 공중에서 굴크가 난다고 표현을 하죠. 이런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중평 위에서 단기 이평이 깨지지 않으면서 캔들이 살아있는 모습. 얘가 평행해진다는 건 무엇을 뜻할까요? 이렇게 돌려 올라가면서 캔들이 탕탕탕 뜨면 상방으로 다시 오를 수 있다라는 그런 힘을 말하는 거예요. 모멘텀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캔들이 나올 수 있죠. 이 구조를 알고 있었다면 이 맥점을 더 깨고 이렇게 더 탕 음봉들이 내려왔다면 얘는 무너지는 거였겠지만 얘가 이 맥점을 다시 지키려는 양봉이 나와주면서 평을 살려줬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다시 또 양봉, 이러면 돌려 올릴 여지가 있다 라고 지금은 읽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테더가 지금 계속 올라가주는 듯 했지만 역시나 여기 꼬리를 달아줬던 여기 매물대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여기 꼬리를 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였지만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새벽 사이 비트와 반대로 지금 여기가 막혀있기 때문이죠. 이평이 지금 여기 이평이 막혀 있어요. 지금 캔들은 영차 영차 넘어가는 것처럼 보여도 평이 넘어가 주지 못하면 결국은 캔들도 따라 내려오게 됩니다. 이런 구조를 잘 살펴본다면 비트와 테더 간의 관계성, 그리고 이평들, 장기 이평, 단기 이평, 중기 이평, 이평들 간의 관계성도 파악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재밌는 부분, 도미가 지금 이건 지금 비트 dominance입니다. 시장에서 비트가 차지하는 점유율 같은 걸 뜻하는 거죠. Dominance. 지금 비트 도미 아주 아주 힘차게 지금 다시 올라가주고 있어요. 비트가 상방의 힘을 보이는데 도미가 상승한다. 이거는 시장에 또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을 하죠. 여기까지는 지금 도전을 해볼 법한데 여기 벽돌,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한번 도전을 해볼 법합니다. 지금 아주 이것도 긍정적인 모습이에요.
비트가 하락하면서 도미가 상승하면 시장에 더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데, 비트가 상승을 하면서 도미도 같이 상승을 한다면 시장에는 더 bullish한 장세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트가 먼저 달려주고 난 이후에 도미가 식고 비트의 차트는 횡보를 해준다면 그 다음은 alt가 올라가게 될 거예요. 시장의 강세를 확인을 했고 시장은 강세 구간에서 쉬어가고 있을 때 시장에 들어왔던 돈이 비트의 점유율이 하락한다는 건 이 돈들이 alt로 넘어간다는 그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때는 토탈 차트를 봐줘야 합니다. 개미들이 좋아하는 차트 alt들은 자발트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토탈 3를 볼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토탈 3는 자, 이런 모습이에요. 얘가 지금 토탈 3예요. 비트와 이더를 제외한 crypto 시장의 점유율을 말하는 거예요. 시총이죠, 시총. 비트와 이더를 제외한 시총. 그러면 crypto 시장에서 비트와 이더를 제외한 시총이면은 결국은 자발트를 말하는 거죠. 이더도 alt인데 alt 대장이죠. 이 alt 대장을 뺀다면 나머지 alt는 결국 자발트 잡코들인 거죠. alt 시장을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토3도 토탈도 이렇게 되어 있죠. 얘가 지금 살짝 빠져 있는 모습이지만 RSI도 내려가 있고 MACD도 빠져 있긴 한데 지금 이렇게 거의 이 안에서 놀아주는 거는 괜찮아요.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조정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0.5 구간에서 놀아주죠. 0.5랑 618 사이에서 놀아주죠. 이 정도는 괜찮죠. 이 상승 파동에 대한 눌림이라고 생각하면 좋은 구간입니다. 아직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 강력한 장기 이평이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 장기 이평과 618 구간이 거의 일치하는 이 구간대에서 눌려주는 모습이니까 여기서는 지지를 해주고 돌아 올려준다 라고 생각해보면 개별 alt 장세에서 이미 힘을 보이고 거래량이 들어왔으면서 음의 구간에서 다시 양의 구간으로 돌아서는 움직임을 보이는 alt들 선점해 볼 수 있었겠죠. 지난 추석 연휴 동안 이미 여러 개가 나왔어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던 이평이 어디선가 쌍바닥을 만든다거나 이렇게 돌아 올라가서 이 장기 이평을 넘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면 좋은 모습이 나올 거예요. 만약에 얘가 다시 처진다면 그건 또 고려를 해서 그때 대응을 하면 됩니다. 처지는 컨펌이 또 나오게 되면 얘도 돌아 올라가는 컨펌이 나오면 그때 읽어주면 되고요. 지금 개별 alt들도 설명을 좀 드리면 좋은데 혹시 이제 신규 구독자분들이 늘어나시거나 하시면 저한테 이런 alt 궁금해요, 이 종목 궁금해요 하고 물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제가 또 봐드릴 수 있거든요. 추세로 읽으면 이렇게 좋은 점들이 있어요. 얘 지금 이런 아이들도 지금 거래량 엄청 들어오는 거죠, 지금. 그죠? 종목을 쭉쭉 훑어드리면서 지금 이런 이평대 간의 구조들, 얘들, 이런 아이들 좋은 모습이죠. 아발란체 좋죠. 앞눌림 자리를 지지해주고 돌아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까 이 매물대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오면 아주 더 좋은 모습이 되겠죠. 지금 이 단기평 구르고 있고 시그널선을 골크를 내려고 해주는 모습이고요. 얘가 이렇게 넘어가 준다면 캔들도 넘어가고 이평도 돌아 넘어가 준다면 좋은 모습 더 기대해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와우, 좋네요.
네, 거래량 잘 들어오고 있고 이렇게 이평도 골크가 나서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오죠. 이런 부분이 좋은 거예요. RSI도 넘어가고 지금 맥디도 지금 넘어갔다고 컨펌이 났을 거예요. 그죠? 이런 모습들. 그리고 궁금하신 개별 종목이 있으시면 저한테 댓글로라도 이 종목 궁금해요 라고 말씀 부탁드릴게요. 같이 차트 보시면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추세를 볼 수 있으면 좋아요. 이렇게 넘어갈 때 큰 봉에서 특히 골크 데크 나면서 이평이 넘어가는 건 아주 좋은 시그널이거든요. 이럴 때 잡아볼 수 있죠. 이렇게 하염없이 처지는 구간에선 피해갈 수 있죠, 롱은. 그리고 이렇게 컨펌을 받고 이렇게 이평이 골크가 난 뒤 장평도 넘어가는 구간, 장평이 넘어갈 때 캔들은 이렇게 주춤주춤 벽돌을 치다가 넘어가게 되죠. 이런 구간에서 잡아볼 수 있는 거예요. 반대로 데크가 나고 이평을 완전히 깼을 때 완전히 모든 이평이 역별로 돌아섰다는 뜻이에요. 이건 이평이 깼을 때 이렇게 숏 구간도 잡을 수 있고, 여기 변곡되는 구간, 여기도 양의 구간이었다가 다시 재골크가 나는 구간이죠. 재돌파가 나는 구간이죠. 이럴 때도 롱을 잡을 수 있어요. 이런 변곡들을 이렇게 이평간의 구조로 파악을 하면 잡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추세를 읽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매우 좋은 장점이겠죠. 한눈에 추세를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이 차트의 장점을 잘 살려서 여러분도 같이 공부를 해보시고 매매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비트코인 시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콩챠티였습니다.